마취를 잘하면 치료 과정에서는 안 아프거든요. 당연한 얘기죠. 근데 마취가 안 되는 분도 계세요. 어, 이게 지금 아프다고? 막 이런 사람들 있거든요. 급성으로 뭐가 와가지고 되게 아픈 사람은 마취를 할 때도 아프고 마취약이 퍼질 때도 오래 걸리고 아무리 기다려도 마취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든 마취를 해야만 치료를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방법들이 이제 저는 있습니다. 다양한 통증에 대해서 치과 의사의 그 마취 경험이 쌓이면 여기를 마취하면 이제 안 아프다라는 걸 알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정확한 위치에 마취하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하고, 두 번째는 이제 골래 마취기 같은 첨단 장비가 좀 필요해요. 골래 마취기 같은 경우에 뼈 안에 들어가서 직접 마취를 하기 때문에 통증 경감에 있어서 그거보다 더 빨리 되는 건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장비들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통증에 대해서 걱정이 있으시다면 모든 게 준비되어 있는 서울 영 점 일 치과로 오시면 됩니다.